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일본 그 샤인머스켓 거의 우리나라에서 유통되는 매뉴얼을 만드신 분인데, 지금 올해 저희 회사 비료를 지금 접목을 하시고 계시거든요.
예, 예.
뭐 그때 계기가 있을까요?
이제 가장 큰 문제가 우리가 이제 비료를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발근하고의 어떤 문제가 가장 지금 문제가 돼요.
예, 예. 음,
그게 이제 보면은 저장 양분 때는 별 문제가 없는데 생성 양분으로 바뀌면서 잎이 오글오글해진다든지 성장이 둔화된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있어요.
예. 음,
그래서 그런 거를 해결을 하려면은 결국은 EC가 높아서는 안 되고 EC를 낮춰야 되는데
EC가 높은 곳은 당도가 잘 안 나온다고 말씀하셨잖아요.
안 나오죠.
예.
EC가 높으면은 결국은 뿌리 양이 적고 새뿌리가 없어서 영양 흡수를 못하니까 그런 결과가 안 나오겠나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원래 이제 그걸 개선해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.
네네. 거기서 가장 먼저 하신 게 그전에 많이 쓰시던 퇴비 대신 더블링을 지금 쓰신 거죠.
예, 예, 예.
비료량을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선 퇴비에도 굉장히 많은 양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퇴비를 너무 많이 넣으시는 거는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그것도 이제 문제고, 이 노지인데,
예. 예, 예.
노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보면은 엔텍, 하이그린,
예, 엔텍 뿌려놓으셨네요.
알가소일 다 있거든요. 다 뿌렸죠.
예, 예. 예, 예.
뿌려놓고 0.43, 0.38, 0.46. 이게 1이 안 나오기 때문에 염류집적이 안 돼 있다는 거죠.
예, 예. 원래 이렇게 염류 관리를 잘 하셨네요, 그래도.
아니죠. 작년에, 지금 요런 나무, 저 지금 체킹 해 놨잖아요. 예, 걸어 놨잖아요. 예, 예, 예. 지금 표시해 놨잖아요.
아, 표시해놓은 나무가 있네요.
예, 예, 작년에, 예, 다 하고 이게 얼마였었냐면 3.2였었어요.
예. EC가 굉장히 높았네요.
예. 요 나무는, 요런 나무들은 3.2 이래 올라가면은 당도가, 16브릭스 이상 안 올라가요. 원래 우리가 18브릭스 돼야지 따는데, 요런 나무들은 시중출하밖에 못해요.
네네. 예, 예, 예.
예, 예. 근데 지금 이런 것도 겨울 내에 지금 물을 퍼고 이래가지고 어느 정도 조정이 다 됐거든요.
많이 예, 물을 푸셔갖고 떨어뜨렸네요.
예, 예.
예.
이게 이제 물 푸고 사실은 물만 푸는 게 다가 아니잖아요.
예,
물 푸고 근데 거기에 또 퇴비 막 몽땅 넣으면은 또 올라올 거 아니에요.
똑같이요.
예, 예.
똥퇴비 많이 넣으면 똑같지요.
물론 이제 지온이 좀 더 올라와 봐야 알겠지만 작년 대비로 봤을 때는 지금 굉장히 괜찮은 상태죠. 예.
땅이 훨씬 좋아졌죠. 예, 예. 예, 안 그런 것 같으면은 똥퇴비 좀 많이 하고, 비료, 일반 비료 많이 하고 이랬으면은 이씨가 많이 올라갔죠.
전반적인 작황은 지금까지는 괜찮은 편인가요?
예, 예, 괜찮죠. 그러고, 지금 내가 이 시기하고 pH기를 저 밑에 밭에 갖다 놨는데, 다른 비료를 하면은 이씨가 지금쯤 많이 올라가 있을 형태인데,
예, 예. 예, 지금 온도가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라서.
지금 온도가 17, 8도 정도 됩니다. 잠깐요. 한번 보면은, 요 20도거든요.
예, 예.
예, 지온이 한 20도 정도 되는데,
이제 기존 같은 경우에 퇴비 많이 쓰셨을 때는 지온이 이렇게 올라가면 염류가 좀 올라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이씨가 많이 높아지죠. 지금쯤은 이씨가 한 2.45에서 3.2 정도 갔어야 되는데, 아직까지는 지금 이씨가 한 0.23에서부터 한 0.78 그 정도밖에 안 나와요.
예, 예. 굉장히 적게 나오네요.
예, 그게 정상이에요. 그래야지 뿌리가 많이 내리지. 이게 포도는 이씨가 보통 한 1.82 가장 정상인데, 그거보다 높아지면은 2.0까지는 가도 별 문제는 없는데, 그거보다 더 높아지면은 뿌리 발근이 잘 안 돼요.
예, 예. 염류가 관리가 잘 되니까 이런 잎문 이것도 건강하게 나오고, 예, 예, 예.
순도도 좀 건강하고 잎도 좀 작고, 예, 하우스 포도 잎치고는 엄청 적은 편이거든요.
예, 잎도 좀 작고, 이 정도 엄청 작은 편이죠. 예.
예, 손으로 봐도 손보다 적으니까, 손바닥보다, 원래는 손바닥보다 훨씬 큰데, 잎이 크면은 지 역할을 못해요.
예, 예, 예. 예, 예. 그러니까요. 예.
그러고 빨리 늙어버려요.
빨리 노화가 오고, 예, 예.
예, 노화가 빨리 와서 문제가 생겨요.